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산 앞바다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단지가 조성을 위한 역사적인 첫걸음을 뗐습니다.
부유식 풍황계측기 라이더가 국내 최초로 설치된 건데요. 오는 2022년 착공을 목표로 해외 민간 투자사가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조윤호 기자입니다.
바지선을 떠난 9m 높이의 철구조물이 바닷물에 닿자마자 둥둥 뜹니다. 해상풍력 발전 허가를 받기 전 사업성을 평가하기 위해 바람의 속도와 방향을 조사하는 계측 장비 라이더입니다. 대만과 영국 등 전 세계 15번의 관련 경험을 보유한 영국의 신재생에너지 전문기업 GIG가 설치한 국내 첫 부유식 라이더입니다. 지난해 10월 한국석유공사와 울산시가 동해가스전 플랫폼에 설치한 고정식 라이더는 관주도의 시범 사업이었다면 이번엔 다릅니다. 글로벌 민간 투자업체가 30억 원을 들여 라이더를 설치, 국내 처음으로 상업용 부유식 풍력발전단지 조성에 나선 겁니다.
인공위성 데이터 그리고 그 기존에 나와 있는 자료를 토대로 사업 가능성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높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3단계로 나누어서 1.4기가와트를 계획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 라이더가 설치된 지점입니다. 사업성이 확인되면 라이더 반경 5km 안에 부유식 해상풍력 사업을 착공한다는 구상인데요. 라이더 설치를 위해 공유수면 점용 허가를 받은 나머지 7곳의 사업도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다만 해군 군사작전 구역으로 가는 길목에 위치한 일부 사업구역의 허가 문제와 어민 반발은 관건입니다.
민간 부분에서 첫 발을 내딛는 그 부분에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해군 등 유관기관과의 협력을 잘 진행해서 풍력 산업이 울산의 새로운 주력 산업으로.
울산시는 5개 글로벌 민간 투자사의 계획대로라면 오는 2030년까지 원전 6개와 맞먹는 6기가와트급 36조 원 규모의 부유식 풍력발전단지가 조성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ubc 뉴스 조윤호입니다.